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는데 다들 저에게 한마디씩 물어보는 겁니다. 요즘 눈떨림이 심하고 자다가 몇 번씩 깨는데 이거 왜 그런 거야? 아들내미가 사다 준 마그네슘을 먹고 있는데 왜 증세가 좋아지지 않는 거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나이 들면 다 그래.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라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물어보았죠. 혹시 몇 시에 먹는지, 몇 그램을 먹는지, 그리고 식사는 몇 시에 마치는지 등을 물어보았습니다. 이 친구들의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거나 저녁에 자기 전에 먹거나 하고 있었어요. 왜 먹는 시간이 중요할까요? 오늘의 주제가 바로 마그네슘. 언제 먹어야 좋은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왜 불면증 다리 쥐잡는데 왜 마그네슘을 먹어야 하는지, 효과를 제대로 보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30년 동안 영양대사와 수면 패턴을 연구해온 김성훈 박사입니다. 바로 불면증과 다리쥐, 이 두 가지가 모두 마그네슘 결핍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점이에요. 마그네슘이라는 이 작은 미네랄 하나가 부족하면 우리 몸의 근육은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신경계는 계속 흥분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니 잠도 안 오고 근육도 경련을 일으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그네슘을 먹는다고 해도 아무 때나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지고 오히려 속이 불편해지거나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며칠 전에 제 오랜 지인이신 박선희 69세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표정이 많이 지쳐 보이셔서 무슨 일이냐고 여쭤봤더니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밤마다 종아리가 당기고 쥐가 나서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자다가 깨면 다시 잠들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종일 피곤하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박선희 님도 단순한 혈액순환 문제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다리를 주물러 보기도 하고 따뜻한 물에 족욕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간단한 검사를 통해 확인해 보니 마그네슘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낮게 나온 거예요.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부족하면은 근육이 제대로 이완되지 못하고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리 경련이 자주 발생하는 겁니다. 저는 박선희님께 저녁 식사 후에 마그네슘을 꾸준히 섭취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그렇게 2주가 지나고 나서 다시 연락이 왔는데 놀랍게도 다리 경련이 거의 사라졌고 밤에도 깊게 잠들 수 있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진 느낌까지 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국민건강정보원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 약 40% 이상이 마그네슘 섭취량이 권장량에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도 마그네슘 결핍이 수면장애와 근육 경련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밝혔어요. 그만큼 흔한 문제지만 정작 많은 분들이 그 원인을 정확히 모르고 계신 거죠.
영양대사를 오랫동안 연구해온 전문가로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넘기지 마시라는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수면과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마그네슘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놓치지 않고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아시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칼슘이나 비타민 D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마그네슘은 몸속에서 300가지가 넘는 효소 반응에 관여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우리 몸 곳곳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근육 피로 완화 효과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과정에 직접 관여합니다. 근육 세포 안에서 칼슘과 마그네슘이 균형을 이루면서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게 되는 건데요. 만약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하고 손발이 잘 안 풀리는 겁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마그네슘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통 회복 속도가 23%나 빨랐다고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김영수 72세님도 매일 아침 손발이 뻣뻣해서 일어나기 힘들어 하셨는데 마그네슘을 저녁 식사 후에 꾸준히 드신 후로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저녁 식사 후 30분 이내에 섭취하면 밤사이 흡수가 잘 돼서 아침에 몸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다만 공복에 먹으면 속쓰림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해요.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근육이 뻣뻣하게 느껴지시나요? 두 번째는 신경 안정과 스트레스 완화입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가바라는 진정작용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활동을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불안감이 커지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예민해지고 밤에 잠들기도 어려워지는 겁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마그네슘 수치가 낮은 사람들은 스트레스 지수가 평균 1.5배 높았다고 해요. 저희 상담실을 찾아오셨던 이지은 65세님은 잠이 안 와서 밤마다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컸다고 하셨는데 취침 전에 마그네슘을 섭취하신 후로 마음이 훨씬 차분해지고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다만 카페인을 드신 후 바로 섭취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카페인 섭취 후 최소 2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먹으면 오히려 무기력감이 생길 수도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 사소한 일에도 쉽게 예민해지시거나 불안한 마음이 드시나요? 세 번째는 숙면 유도입니다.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에요. 마그네슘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멜라토닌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으면 잠들기 어렵고 자다가도 자주 깨게 되거든요. 그런데 마그네슘이 충분하면은 멜라토닌이 자연스럽게 분비되면서 깊은 잠에 빠질 수 있게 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마그네슘을 보충한 그룹은 수면 지속 시간이 평균 40분 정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제가 만났던 오성민 70세님도 평소 잠드는데 1시간 이상 걸렸는데 마그네슘을 밤 9시쯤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신 후로 일주일 만에 숙면을 경험하셨다고 해요. 잠자기 1시간 전에 따뜻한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다만 수면제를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한 후에 병용하셔야 해요. 혹시 요즘 잠들기 어렵고 새벽에 자주 깨시나요? 네 번째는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혈관이 경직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마그네슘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는 거죠. 한국심혈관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 마그네슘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평균 수축기 혈압이 5mm 정도 낮아졌다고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68세 김대호님은 혈압약을 오래 복용하고 계셨는데 마그네슘을 꾸준히 섭취한 후로 혈압이 안정되면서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하셨어요. 아침 식사 후에 섭취하시면 하루 종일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섭취 전에 반드시 본인의 상태를 확인하셔야 해요. 혹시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시나요? 다섯 번째는 여성의 골밀도 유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하면 칼슘만 떠올리시는데 사실 마그네슘도 칼슘만큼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제대로 흡수되도록 돕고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분들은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는데 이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골다공증 위험이 더 커집니다. 연구 자료를 보면은 폐경기 여성 중 마그네슘 섭취량이 충분한 분들은 골밀도 감소 속도가 30% 정도 느렸다고 합니다. 박은정 63세님은 골감소증 진단을 받으신 후 마그네슘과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하면서 골밀도가 개선되는 결과를 보셨어요. 칼슘과 함께 섭취하시면 흡수율이 훨씬 좋습니다.
다만 칼슘과 마그네슘의 비율은 2대1 정도가 가장 적절하니 이 점 기억하세요. 여성분들, 요즘 관절이나 뼈의 통증을 느끼시나요? 여섯 번째는 에너지 대사 개선입니다. 우리 몸이 음식을 먹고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에는 수많은 효소 반응이 필요한데 마그네슘은 이런 효소 반응을 돕는 보조인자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에너지 생산이 제대로 안 되고 그래서 하루 종일 피곤하고 무기력한 상태가 지속되는 거예요. 연구 결과를 보면 마그네슘이 결핍된 사람들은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가 40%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74세 남도연님은 평소 오후만 되면 너무 피곤해서 집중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 마그네슘을 점심 식사 후에 꾸준히 섭취하신 지 10일 만에 기력이 회복됐다고 하셨어요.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에 섭취하시면 하루 에너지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과량 섭취는 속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주세요. 하루를 버티기 힘드실 때 혹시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까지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 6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그네슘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효능도 중요하지만 섭취 시간과 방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먼저 마그네슘은 저녁 식사 후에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켜 수면을 돕는 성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후에 섭취하면 밤 동안 흡수가 잘 되고 잠자리에 들 무렵엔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되면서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1시간 전쯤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도 높아지고 몸도 편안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공복에 마그네슘을 먹으면 속쓰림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이라서 음식물이 없는 상태에서 섭취하면 위벽이 직접 자극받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식사 후에 드셔야 하고 만약 속이 약하신 분이라면 식후 1시간쯤 지나서 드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혹시 평소 언제 드시나요? 두 번째로 과다 섭취에 대한 주의사항입니다. 마그네슘은 좋은 성분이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설사, 저혈압, 무기력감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마그네슘이 체외로 잘 배출되지 않아서 체내에 축적될 수 있거든요. 세계보건기구와 한국영양학회에서 권장하는 성인 하루 마그네슘 섭취량은 300에서 400mg 정도입니다. 이 범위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만약 마그네슘을 복용한 후 설사가 지속되거나 몸이 너무 나른하다면 용량을 줄이거나 하루 건너 복용하는 방식으로 조절해 보세요.
복용 후 속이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마그네슘입니다. 사실 영양제보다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 부작용도 적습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정제하지 않은 통곡물, 콩류, 견과류, 녹색 잎채소, 바나나 같은 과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 아침에 현미밥을 드시고 간식으로 아몬드나 호두를 몇 알 드시고 저녁엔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를 곁들이시면 자연스럽게 마그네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너무 가공된 음식은 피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정제된 흰쌀이나 밀가루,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은 마그네슘이 거의 남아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정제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식단에 이런 음식들이 들어있었나요? 네 번째는 개인 건강 상태에 따른 주의사항입니다. 위장 트러블이 자주 있거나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마그네슘 섭취에 특히 신중해야 합니다. 저혈압이 있는데 마그네슘을 많이 먹으면 혈압이 더 떨어져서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어요. 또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마그네슘이 위산 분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 마그네슘을 드시는 분이라면은 권장 용량의 절반 정도부터 시작해서 몸 상태를 보면서 점차 늘려가는 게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권장량이 300mg이라면 처음엔 150mg 정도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정도 지켜본 후 문제가 없으면 양을 늘리는 거죠. 처음 복용하시는 분이라면 반 용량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다섯 번째는 다른 영양제와의 상호작용입니다. 마그네슘은 칼슘, 비타민 D, 아연 같은 다른 미네랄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어요. 특히 칼슘과 마그네슘은 흡수 경로가 비슷해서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슘은 아침에, 마그네슘은 저녁에 따로 드시는 게 좋아요. 또 철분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도 마그네슘과 시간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철분과 마그네슘을 동시에 섭취하면 둘 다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최소 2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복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다른 영양제나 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마그네슘의 종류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마그네슘 제품을 보면 산화 마그네슘, 구연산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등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 중에서 산화 마그네슘은 가격이 저렴하지만 흡수율이 낮고 설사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구연산 마그네슘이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은 흡수율이 높고 위장에 부담이 적어요. 그래서 처음 드시는 분들은 구연산 마그네슘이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장기 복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그네슘은 단기간에 효과를 보는 성분이 아니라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최소 2주에서 4주 정도는 지속적으로 드셔야 몸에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해요. 특히 수면이나 근육 경련 같은 증상은 마그네슘 수치가 안정되면서 서서히 개선되는 거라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6개월 이상 장기 복용하실 때는 중간에 혈액 검사를 한 번쯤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하마그네슘 수치가 너무 높아지거나 신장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특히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계절에 따른 섭취 조절입니다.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리면서 마그네슘이 함께 배출되기 때문에 평소보다 섭취량을 조금 늘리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줄어들고 땀도 덜 나니까 표준 용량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계절에 따라 몸 상태도 달라지니까 이런 부분도 신경 쓰시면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마그네슘 섭취와 함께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마그네슘을 잘 먹어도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거나 술을 자주 마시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마그네슘이 빠르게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카페인은 하루 한 잔 정도로 줄이시고 술은 가능한 한 줄이시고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같은 활동을 병행하시면 마그네슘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마그네슘, 많은 분들이 그저 피로 회복에 좋은 영양소 정도로만 알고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불면증, 근육경련, 혈압 조절, 골밀도 유지, 에너지 대사까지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정말 중요한 성분이라는 걸 확인하셨죠. 잠깐 정리를 해보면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다리에 쥐가 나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뻣뻣하고 하루 종일 피곤한 상태가 지속됩니다. 혈압도 불안정해지고 뼈도 약해지고 스트레스에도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 깊게 잠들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근육도 부드럽게 이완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뼈도 튼튼해지고 마음도 평온해집니다. 이 정도 차이라면 충분히 관리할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아무 때나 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복에 먹으면 속쓰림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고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반대로 저녁 식사 후 잠들기 1시간 전에 따뜻한 물과 함께 섭취하면 밤 동안 마그네슘이 충분히 흡수되고 근육도 이완되고 신경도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만 바꿔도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고 아침 피로가 훨씬 줄어듭니다. 오늘 밤부터 저녁 식사를 마치고 1시간쯤 지났을 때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마그네슘을 드셔보세요. 처음이라면 권장 용량의 절반 정도부터 시작하시고 몸 상태를 보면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2주 정도 꾸준히 드시면서 변화를 느껴보세요. 잠이 깊어지는 느낌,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다리 경련이 줄어드는 느낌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음식으로도 마그네슘을 보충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엔 현미밥이나 통곡물 빵을 드시고 간식으로 아몬드나 호두를 몇 알 드시고 저녁 식사엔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를 곁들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만 바꿔도 마그네슘 수치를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그네슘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칼슘과 마그네슘의 황금 비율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뼈 건강과 근육 건강을 동시에 잡는 방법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은 마그네슘을 언제 드시나요? 저녁에 드시는 분, 아침에 드시는 분, 아니면은 아직 안 드셔본 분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